이게 아파트를 짓는다? 상가를 짓는다? 인구 성장하는 과정에서 봐도 우리는 벌써 역삼각형으로 가고 있는데 도대체 뭐 어떻게 돼가고 있는가 부동산 시장에서.
오피스나 상가 쪽에서 먼저 뇌관이 터질 수 있다. 거기는 지금 뉴스에도 안 나잖아요.
잘 안 나죠. 올해 연말이나 내년쯤에 이제 오피스 문제가 터져요. 왜냐면
아하. 지난번에 트럼프 얘기 좀 했지 않습니까? 오늘은 한국 부동산이 정말 위기가 왔다라고 하는 판단에서 오늘 한국 부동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냥 단순한 질문 먼저 던질게요. 우리 한문도 교수님께.
네네.
한국 부동산 지금 우리 시장 어때요? 그냥 여러 가지로. 아파트도 그렇고 오피스 빌딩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뭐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지표라는 관점에서 팩트로 이제 볼 수 있고 나오면 이제 바라보는 시각이 우리 곽수종 박사님도 계시지만 사람들의 합리적 심리 상태? 이거를 이제 두 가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럼 지표상으로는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거예요. 자, 뭐 거래량, 뭐 매물, 그 경매 지표, 뉴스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분위기예요. 근데 그 분위기인데 앞으로 미래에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라면 그나마 심리라도 사라질 거 아니에요? 로버트 루카스가 얘기했잖아요. 합리적 기대가설이라고. 그게 뭐냐면 시장이 정부가 얘기를 해도 안, 안 움직이는 거예요.
안 믿고 안 움직이고.
어, 예전에는 그래 정부, 뭐 시장이 정부 정책을 이길 수 없다 이런 뭐 논리적인 얘기도 있지만 이게 안 먹히는 타임을 대해서 말씀하신 게 합리적 기대가설이에요. 상황 파악이 된 거예요. 아, 그럼 나는 내가 합리적으로 판단한 그쪽으로 가겠다 하는데 이게 한두 명이 아니라 대부분이 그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이제 합리적 기대 쪽으로 가면 정부는 이제 하던 정책을 멈추고 정리하고 여기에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패턴인데요.
아, 시장을 따라가는. 음.
그게 지금 이쪽으로 다 움직인 게 나타나는 게 이제 사람들이 안 사요. 또 안 사거나 못 사요. 그리고 정부 정책금리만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있잖아요. 그것만 좀 움직이고 예전에 갭 투자하셔가지고 차익이 난 분들, 그거 팔아서 뭐 차익 실현해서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 요 수요만 남은 거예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돈을 모아서 어, 나는 이 년 뒤에 결혼하고 저기 집 사야 이런 분들은 이미 소멸 상태예요. 제가 볼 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오 년 정도 계속되면 이제 조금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는 그쪽으로 가는 출발점에 다다랐다. 이제는 이제 좀 가라앉을 것 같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자료를 보고 왔는데 송도 신도시의 네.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아주 그 대단지 아파트인데 그게 이제 전용 팔사의 경우가 한 이십일 년에 십이억 사천오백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됐었어요. 음. 근데 엊그저께 거래된 거 보니까 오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됐단 말이에요.
예?
벌써 우리 박사님 놀라시잖아요.
얘가 아니라
박사님 반응이 벌써, 박사님 이런 반응 안 하거든요. 예? 이러잖아요. 이런 반응 처음 봤어.
놀라신 네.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이 년 반 만에 삼 년도 안 돼서 이게 육억 넘게 떨어진 거잖아요.
놀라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 거래된 가격보다 떨어진 가격이 더 많아요. 제가 분명히 이 얘기를 이십일 년에 현장에서 했어요.
예.
그래서 욕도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왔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러는 거예요. 한국 부동산 중에 아파트 시장이 부동산 뇌관이 될까요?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저는 아파트 말고 오피스나 상가 쪽에서 먼저 뇌관이 터질 수 있다. 지금 거기는 지금 뉴스에도 안 나잖아요.
잘 안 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박사님께서, 왜냐면 한문도 박사님이 이거 다 알고 계시니까.
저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상가 동의합니다. 근데 오피스는 좀 아니고요. 오피스는 나름 운용사나 대기업들이 어떤 그 임대 그 vacancy를 메꿔준 툴이 있어요. 이렇게 시스템이.
예. 그것도 운용사에서도 그렇고.
네, 빚인데 요즘 구조조정 들어가면서 회사를 이전하고 하고는 있는데 다행히 신흥 부자된 기업들이 좀 있어요.
예. 음.
그 기업들이 강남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그쪽 부분들에 대한 어떤 수요 공급이 약간 안 맞는 상태고, 이거는 지금 안 터지고 내년이나 올해 연말이나 내년쯤에 이제 오피스 문제가 터져요. 왜냐면 여의도에 가보시면 짓는 거 지금 많아요.
아하.
그게 그 용량이 엄청 많, 많거든요.
음.
수용량이. 그쪽으로 옮기면서 여의도 시대가 열리게 되면 강남이 조금 이런 분위기가 오는 게 저는 내년으로 봐요. 올해는 좀 아니고 오피스는.
아.
상가는 이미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나타나고 있어요. 정확하게 보셨고 주택하고 똑같이 그 분위기로 가는데 상가는 지표는 더 안 좋습니다.
네.
사실상.
예.
왜냐면 자영업자분들이 안 좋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상가 공실이 많이 생기면서 이게, 이게 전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쪽도 이제 연체율이나 이런 게 생기면 부동산 주택하고 주택보다 수요가 덜 하잖아요. 계층이. 주택은 무주택자분들, 일반 분들이 다 수요 대상, 잠재 수요지만 상가는 돈을 어느 정도 축적한 상태에서 그 넘어가는 분들이 가는 거기 때문에 수요층이 일반 수요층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데 여기가 소화가 안, 여기서 돈을 번 사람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이제 끊기니까 밑에 일, 차적인 수요가 끊기면 상가 수요는 당연히 다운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와중에 또 공급이 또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그렇죠. 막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상가는 치명타를 입는 한 해가 올해가 될 것이고, 대구나 이런 데를 보면 지금 뭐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처음으로 경매 건수가 최대를 찍었거든요.
예. 그렇,
근데 이게 아마 전국적으로 비슷하게 갈 거예요. 그게 이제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올해 아마 십삼만 건 넘을 거라 그랬어요. 제가 작년에 십삼만 건 넘을 거라고.
예. 예, 경매가.
근데 지금 십사만 건 됐어요. 제 예상보다 빨라요.
아하.
그 얘기 뭐냐면 올해는 더 많을 거예요.
또가.
그러면 우리 글로벌 금융위기에서 부동산 시장 다운됐을 때 경매 건수가요, 십사만에서 최고가 십사만 팔천까지 갔어요.
아하.
근데 그 전에 육, 칠만이다가, 근데 이게 우리도 육, 칠만, 팔만이다가 갑자기 십삼만 팍 올랐잖아요. 선이 이래요. 이 글로벌 금융위기가 여기 있잖아요. 쭉 내려오다가 그럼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갑자기 튄 거예요.
갑자기 그냥
지금 십삼만으로. 그럼 이게 이렇게 계속 갈 거 아니에요. 여기랑 주택시장이랑 연결되는 걸 보시면 경매 건수는 주택시장의 선행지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상가까지 겹쳐주면 생각지도 못한, 계속 말씀드리지만 올해하고 내년 사이에 생각지도 못한 이공삼공들이 처음 겪어보는 부동산 시장의 어떤 연착륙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죠.
일본의 경우가 잃어버린 삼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이십 대나 삼십 대 분들이, 일본 사람들이 그 자기네 나라가 잘 살았다는 기억이 없어요. 그 우리 지금 우리 청년 세대들이 어쩌면 이걸 계속 우리가 답습을 한다고 치면, 지난번에 우리 곽수종 박사님께서 우리의 경제가 누구 닮았죠? 일본 닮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이런 것마저 닮아간다면 지금 우리 이십 대들이 이제 막 부동산 영끌했다고 막 좋아하다가 내 집 마련했다고 좋아하다가 이게 무너지면 그들도 굉장한 위기가 오는 거거든요.
아니, 그들 다가 아니라요.
네.
갭 투기하는 분들만. 영끌하는 분들 정말 타격이 크죠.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아파트 대출 못 갚아서 이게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나 해서 봤더니 상가를 샀는데 상가가 다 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 상가의 어떤 다 대출을 받을 때 보유하고 있던 아파트를 담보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가 넘어간 거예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박사님은 미국에서 또 이런 현상들을 좀 보셨는지.
저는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라서 두 분 말씀하신 걸 가만히 듣고 공통점을 좀 찾아봤어요.
아, 네, 네. 그 사이에?
그 사이에. 그러니까 미국도 부동산 위기인데 사실은 감춰져 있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보다 더 위기예요. 어떤 면에서 보면.
아, 그렇게 보세요.
왜냐하면 파생상품까지 연계가 돼 있어 버리니까. 파생상품은 실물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씨디오, 엠비에스, 에이비에스로 해가지고 서프라임이 터졌는데 이것이 완전히 상처가 아물었다라고는 말하지 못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다른 걸 보면서 마치 이거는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문제지만 이미 샌프란시스코나 엘에이 다녀와 보셨으면 아시지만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위험하고 그거를 벌써 리빌딩, 리모델링 해가지고 뭐 호텔로 만든다, 주거시설로 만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그다음에 로컬 뱅크가 무너지고 있다, 여기 스트레스 테스트 해가지고 정리할 애들 나왔다라고 하는 건 지난 시간에 말씀 주셨잖아요. 이미 부동산이 미국도 사실은 매우 위험한 단계로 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조업을 부활하겠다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를 내놓고 bluffing 카드를 던졌지만 뒤에는 부동산 문제가 지금 남아있다. 두 번째, 중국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헝다하고 빼기위엔이나 이런 애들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지금 만들어 놓은 부실 규모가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십일조 달러, 다른 곳에서는 한 십삼조 달러 된다 그래요.
십삼 조까지 예측해요.
십삼조 달러.
와,
예.
예.
어마어마하네.
그래서 미국이 서프라임 났을 때 육조에서 칠조 달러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두 배가 터질 가능성이, 가능성이 터졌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메울 건가, 이 팟홀을. 그 다음에 한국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방금 두 분께서 말씀 주시는, 어, 우리나라도 비슷하네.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이 년 요 기간 동안에 환경, 생태계적으로 돈을 풀 수밖에 없었잖아요. 금리를 떨어뜨리고. 어느 정부를 탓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많은 시청자분들이 자꾸 이런 말씀 드리면 뭐 이데올로기, 예.
예. 정부 욕하는 줄 알고. 어, 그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그 시대 코로나적인 상황 때문에 정부가 돈을 풀 수밖에 없었고 그 푼 돈과 저리를 이용해서 말씀 주셨던 영끌 비투 해서 그냥 부동산에 거짓말을 안 한다 그랬으니까 아버지 할머니께서.
음.
근데 일본 애들도 지금 가만히 놓고 보니까는 저 부동산 시장이 완벽하게 지금 끝나지가 않고 지금 시골에는 막 빈집이 많고 엉망진창이거든요.
아, 예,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세계적으로 공통적인 세계 지투 국가 중에서 부동산이 잠재적인 문제로 남아있고 그 중에서 상업용 부동산이 주택보다는 더 우선적으로 남아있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주택을 담보로 상가를 매입하고 운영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상가가 먼저 터지고 그 다음에 주택으로 옮겨간다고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상가 문제가 어느 정도 불거지면 이거는 이제 신호가 왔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벌써 빨간 전조등이 켜져 가지고 미국, 중국, 일본, 한국으로 이렇게 스프레드 아웃 되고 있는 모습을 제대로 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저는 두 분께 질문을 많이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인구 동태학적으로 봐도, 인구 성장하는 과정에서 봐도 우리는 벌써 역삼각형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아파트를 짓는다? 상가를 짓는다? 의대 정원을 이천 명 늘린다? 이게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러면 인구가 줄어들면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로 가면, 아, 인구 줄어드니까 지디피는 늘겠네? 그러면 소득이 늘어나면 소비는 늘어나겠네? 소비가 늘면 성장률이 늘어나겠네? 이 개념이 안 들어서고 오히려 거꾸로 돼버리니까 도대체 뭐 어떻게 돼가고 있는가, 부동산 시장에서.
예.
그죠? 그 문제가 지금 제가 두 분께 여쭤보고 싶은 내용이에요.
그 부동산 시장을 제가 이렇게 자료를 보니까 사실 그 지금 상가가 뉴스에 안 나오는 이유, 그러니까 상가의 부실이 뉴스에 안 나오는 이유는 이미 그 주인이 없어요.
네. 네.
자, 분양을 받았다고 치면요, 이거를 완벽하게 명의 이전을 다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이미 중도금에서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 상가는 예를 들면 네 것도 내 것도 아닌 건데 중도금에서부터 대출을 다 막혀 있고 거기서 뭔가 이제 이게 담보가 잡혀 있고 하다 보니까 얘는 그대로 있고 말 나온 게 아파트 경매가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은 아파트에 문제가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 알고 보면 여기가 기초가 있다.
네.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이런 게 돈이 안 돌면 이제 시행사나 시공사가 이제 위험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시행사나 시공사만 위험해지면 차라리 깨끗하게 끝나면 되는데 이렇게 분양받거나 이런, 이런 걸 사신 분들이 우리가 상상하는 숫자보다 훨씬 많다. 근데 그분들이 말을 못하는 이유가 대놓고 말하면 너 바보냐? 뭐 이런 얘기만 들으니까 말도 못하고 지금 전전긍긍 앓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다. 이게 지금 현재 현실이에요. 저희가 인터뷰를 한 분들 중에도 이런 분들이 꽤 많거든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남편이 집에 갔는데 남, 집이 없어졌대요. 야, 우리 집 어디 갔냐? 근데 그동안 남편한테 얘기 안 한 거예요. 이거 산 거, 이거 산 거를.
어, 산 거를
그 남편분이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퇴직금 가지고 그걸 샀구나.
예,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의 우리나라 현실인데 이런 게 뉴스에 지금 잘 안 나오고 있고, 이런 게 뉴스에 안 나오는데 표영호 너는 이 내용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희에게 매일 제보가 이런 게 옵니다. 이 내용들이. 그래서 저희가 이 내용들을 파악하면 다 사실이에요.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 한문도 교수님께서 뭐 너무나 잘 이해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맞죠. 그 뭐 이제 실제 시장 말씀드렸고, 저는 우리 대, 이 대 선진에서 경제
대 선생님, 경제 선생님.
아, 좀 그러지 마시라니까 참 시청자분들 오해하시실 텐데.
얘기하면 죄송한데, 우리가 이 국가 경제라는 개념이 자본주의 시대에 제가 아는 짧은 게 틀리면 좀 말씀 주시고요.
예.
다르면 생산량이
잠깐만요, 잠깐만, 자, 자, 잠깐만요. 우리 저 제가 이 말씀을 좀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 한문도 교수님이 이렇게 약간 꼬리를 내리고 하는 방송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처음 보시죠? 네, 맞아요.
왜냐면 어딜 가면
겸손하세요, 늘. 저는 늘 저렇게 겸손하신 걸 봐요.
아니야, 안 겸손해요. 뭐냐면 뭔가 이렇게 논쟁이 붙잖아요.
예.
그럼 본인이 갖고 있는 그 확신, 신념 가지고 절대 물러서질 않아요. 그 업계에서 워낙 오랫동안 이거 정말 뼈가 굵고 이거 예 보니까 근데 오늘따라 이상하게
네, 정확하게 보셨어요. 예.
아니, 저한테 저는 잘 모르니까.
말씀을 좀 많이 해 나눠봤는데 저보다 수가 좀 많이 높으시더라고 이미 제야의 고수임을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화폐라는 개념이 좀 생뚱맞지만 화폐라는 게 우리가 이 생산량에 맞춰가지고 서로 교환하려고 만들고, 국가라는 게 이제 발전해서 나왔고, 음.
예.
자꾸 싸우고 이러니까 이제 국가가 이제 주, 주가 돼서 아, 주권을 대변하는 국가를 세우고 민주주의 형태로 가면서 화폐가 발행되고, 그러면 생산량에 맞춰서 이거죠. 생산량이 이만큼에서 화폐가 이만큼 있는데 생산량이 이만큼 늘어났어요. 사람도 늘어났어. 그럼 그 사람 수만큼 화폐가 늘어나야 되잖아요. 수만큼. 그거에 맞춘 게 기본인데 이놈의 이제 파생공학 금융이 나오면서 금융으로 쉽게 말하면 그거죠.
파생.
돈놀이로 그냥 쉽게 돈 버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예요. 제가 볼 땐.
음.
그러니까 짧게 말씀드린 제 생각이에요. 조금 문제 있으면 말씀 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생산량이 늘어나고 경제가 발전하고 소득이 늘고 인구가 늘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은 내려갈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서로 서로 다 올라가죠.
그렇죠.
명목가치도 올라가고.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에 인간의 탐욕이라는 것이 한쪽으로 몰릴 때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투기하고 붐이잖아요.
음.
이걸 이제 경제학자들이 다 연구해 보니까 자본주의의 맹점이 이거구나. 쏠렸다가 끌었다 쏠렸다 끌었다, 그럼 이거 해결할 방법은 없네? 라는 게 결론이라고 저는 판단해요.
어, 그렇죠. 없죠.
없으니까 그냥 예측하고 진단하고 그 거기를 좀 준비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밥 먹으면 이건 거죠. 아, 좋으면 많이 먹으면 살찔 줄 아는데 살찌면 많잖아요. 알지만 살찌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는 마음을 먹고 다이어트 하잖아요.
그렇지.
좀 이따 뭐 어떻게 돼요? 요요 와서 또 먹잖아요. 뭐 이런 것처럼 경제도 그런 패턴이 있잖아요. 더 잘하실 거예요. 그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천십칠 년, 십오 년부터요. 엄밀히 보면. 그때부터 전세대출 늘리고 이러면서 이쪽으로 건설업계 쪽으로 부동산으로 우리나라 지디피를 올리자는 정권 지도자의 어떤 욕망까지 겹치면서 한쪽으로 쏠린 거예요. 아까 뭐 우리 전 시간에 말씀 나눈 미래 십 년, 이십 년 대계를 보고 정책을 잡은 게 아니라, 아 그냥 부동산하고 건설업자 이렇게 같이 같이 하는 우리끼리 양극화 이게 간 거예요. 가다 보니까 말씀드린 대로 꼭지가 왔잖아요. 음. 꼭지가 왔으면 이제 배탈이 났으면 설사 한번 하고 다시 가야 되는데 설사를 아직 못 했잖아요. 못 하다 보니까 상가 여기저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은 뭐예요? 그럼 설사 한번 시원하게 해야 새 출발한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게 뭐예요? 경제학 용어로 가면 구조개혁이죠. 그래서 아이엠에프 총재하고 오이시디도 다 하는 얘기가 뭐예요? 구조개혁을 해야 된다. 대한민국 가계부채가 되게 많다? 그런데 너희가 구조개혁을 하면 큰 문제가 없겠구나. 왜? 가계부채가 순화되고 이제 정상으로 가니까.
음.
근데 그걸 안 하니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말씀, 우리 표 대표님 말씀하신 현장에서 다 나타나는 거죠.
그렇지.
그럼 이걸 막을 길이 뭐가 있나요? 일단 한번 싸야죠. 그런 타임이다라고 좀 뭐 말씀이
<laughs> 무너져야 된다는 말씀인데.
요거를 아니요, 좋은 말씀이세요.
좀 죄송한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문도 교수님 방금 그 비유해 주신 거를 경제 화폐 경제학 쪽으로 제가 비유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 아, 좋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중앙은행이에요. 그러면 표 대표님 은행에다가 제가 백 원을 빌려드려요. 한문도 교수님한테, 소비자한테 백, 또 돈을 빌려주기 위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저한테 오셔가지고 십 원은 남겨두고 지준율로 네. 남겨두고 구십 원을 빌려가셔서 또 십 퍼센트 떼, 떼놓고 팔십 원을 드리세요.
예.
그래서 또 넘기고 또 넘기고 또 넘기고 해요.
예.
그건 전부 다 일종의 저한테 남겨진 빚이잖아요.
그렇죠.
신용창조
신용창조죠. 이거를 이제 방금 말씀하셨듯이 경제학에서 아주 멋있는 말로 신용창출이라고 해요.
예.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빚으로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
돌려가는 거죠. 예.
돌려막기를, 제가 폰지 사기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돌려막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끼리만 있으면 괜찮은데 이제 인구가 늘어나요. 이 빚이 빚이 돌고 돌고 니까 막 생산성이 늘어나고 부가가치가 늘어나고 하니까 돈을 더 빌리러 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 또 한 바퀴 뺑 돌고 오면 저한테 적금을 또 들 거 아니에요.
예.
저는 또 그 돈을 받아가 또 빌려드려요.
또 빌려주고.
계속 돌려요. 예, 펌핑 되는 거죠. 계속 돌려놓는 거예요. 이게 인구도 성장하고 경제도 성장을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어느 순간에 예를 들어서 천구백구십일 년 구소련이 붕괴가 되고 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체제 안으로 이십오억 인구가 들어왔다. 중국도 들어오고 구소련도 들어오고 동유럽도 들어오면서 빚의 규모가 옛날보다도 더 늘어나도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전부 달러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가만히 놓고 어, 쟤들 달러 필요하겠는데 야, 돈 더 찍어도 되겠다. 야, 야, 더 뿌려, 더 뿌려.
아. 아.
그러면 사람들은 탐욕이 있어요. 아, 저 더 뿌리면 안 되는데 우리가 일단 어느 정도 돌아가는 걸 보고 이게 세계 통화가 풀렸는 게 적당한지 안 한지를 보고 계산을 해보고 한번 하자.
예. 그렇죠. 어.
이게 아니고, 아야, 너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쁘니?
그렇죠.
파생상품이라는 것도 있고 옵션도 있고, 그러니까 돌려봐.
그래, 돌려.
일단 돌리면은 나중에 문제 되면 그거 저 표 대표한테 다 떠넘기고 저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 되잖아.
돌려. 그렇지.
돌려, 돌려. 그래서 그 빚잔치를 지금 아무도 모르게 뱅뱅뱅뱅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있는 거죠,
그
그렇죠.
지금.
예.
순간에 한 국가에서 터지거나 한 기업에서 터지거나 터지는 거죠.
중간에 뭐가 딱 끊어지니까.
연쇄로 이제 그렇죠. 그렇죠.
다 끊어지는 거죠.
끊기는 거지. 예.
이제 그렇게 제가 또 비유를 경제학적, 화폐 경제학적으로 예. 화폐의 의미가 빚으로 살아가는 자본주의, 금융 자본주의 시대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거를 아주 뭐 신용 창출 우아한 말로 표현하지만 사실은 빚으로 먹고 사는 경제고, 내가 너를 속이지 않으면, 내가 너를 탐하지 않으면 나는 얻을 게 없다라고 하는 게 인간 본래의 가장 충실한 형태의 시장 경제 체제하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요즘에 부동산 그 분위기를요, 어, 그냥 오징어 게임 시장 같아요.
어, 그럼 약간 비슷해.
아, 좋은 말씀이다, 그것도.
어, 그러니까
맞아요.
음.
서로 누군가를 죽이어야 내가 살아남는, 그래야지 내가, 내가 먹을 파이가 더 커지는. 시행사나 시공사나 이렇게 보면 시행사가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 이익을, 이익의 일부분을 다 이 사람들이 짊어지어 줘야, 줘야지 제가 이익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들이 그 대출 받아서 그걸 사다 보니까 다 나가 떨어져서 죽는 건데 저는 부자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하나가 시작부터가 오징어 게임이었다.
음.